예, 안녕하세요. 앤셔니 김입니다. 여기는 우아 생고기 집이에요. 가성비도 옳고 맛이 정말 좋습니다. 예, 여기가 어디냐 그러면 칠곡 사지구, 예, 대백마트 정문 쪽이에요. 상호는 우아하다, 우아생고기입니다. 우아생고기집. 예. 맛이 정말 좋습니다, 여기는. 예. 아니, 그거는 <laughs> 초상권 침해가 되기 때문에 맛이 정말 좋아. 칠곡점, 칠곡점 사지구. 저도 대구 고향이지만은 오랜만에 와가 길은 자세히 설명을 못 드리겠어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 우아생고기 육회 전문점이에요. 자, 대백마트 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대백마트. 그리고 청아람 아파트에서 내리셔가지고 일로 오시면 좋습니다. 주변에 또 공기가 또 좋아요. 여기 어린이집도 있고. 자, 대백마트 칠곡점입니다. 칠곡점 내리셔가지고, 자, 우아 생고기 육회 전문점입니다. 여기 계시는 저기 우리 도사장님은, 예, 나오시네요. 예, VJ 특공대, 또 거기에 옛날에 도산서원이라고 똥에서 똥 머리만 봐도 저 사람이 맛있다 맛있다 그걸 알고 있어요. 자, 평수는 약 한 여기 실평수가 좀 나옵니다. 나오고 주방 있고요. 신선한 재료만 사용합니다. 그러고 재탕 안 합니다. 재탕. 예. 가성비가 좋아요. 가성비. 자, 여기 이분은 형수님이시고 가성비가 좋아요. 대백마트 후문 쪽 칠곡 사지구, 예, 우아 생고기. 항상 우아하게 사시려면 우아 생고기로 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앤셔니 김이었습니다. 자, 얼굴 너무 크게 나옵니다 오늘. <laughs> 자, 여러분들 코로나로 역경이 계시는 대구 시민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역시 항상 거기 건강하게 사시고 항상 앤셔니 김의 프로그램 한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이번 역은 팔거, 팔거역입니다.
바깥이 야경이 좋아요. 촬영이 지금 잘 안 되는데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야경이 훌륭한 야경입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쪽으로 갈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려야 합니다. This stop is Palgo. Palgo.
여기가 지상철 안에 실내입니다. 예. 팔거역 되겠네요. 팔거역. 팔거역. 예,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손님 여러분. 대구 지하철 그 지상철로 한번 오늘 한번 영상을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요즘 코로나 등으로 굉장히 심각했던 대구가 활기를 찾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상철 칠곡 경대병원역입니다. 이게 아시아에서는 지상으로 가는 전철이 처음이라 그러죠. 예.
한번 타러 가볼게요. 옛날에 여기 동명이라고 외곽인데 굉장히 병원도 생기고 이 거리 자체가 아직 어두워요. 금방 우범지대인데 여기 칠곡 경대병원역이라고 병원 옆에 바로 있어요. 한번 지하철을 타고 어디까지 가느냐. 내 차를 픽업하기 위해서 북구청까지 한번 지상으로 한번 날아가 보겠습니다. 지상. 이 지상철도. <coughs> 대구의 동대구역도 지상으로 떠 있는 역 중에 아시아에서는 굉장히, 굉장히 큰 역이거든요. 자, 이것도 <clears throat> 경대병원 역도 마찬가지로 지상에서는 굉장히 떠 있는 역 중에서는 굉장히 이게 좀 야경도 괜찮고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걸 내가 처음으로 이제 타보는데요. 대구 고향이지만은 지하철은 과거 서울에 있을 때 한번 타본 그거는 처음입니다. 예, 4번 이 게이트로 한번 올라가 가지고 표를 끊어 가지고 북구 원대 북구청까지 한번 가볼게요. 가고 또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몸이 뒤어. 이돌 동안 술 먹고 혈압까지 높아가지고 혈압약을 저도 먹는데 심혈관 질환 각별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역 안이에요. 대합실 아닙니다. 디다디. 예. 거리는 좀 조용하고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타는 곳 게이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상실 안에 내부역입니다. 여기서 학정으로 해가지고 외전시장 공단 원대 북구청에서 내리겠습니다. 한번 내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니, 대합실 아니고요. 예. 아니, 자체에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지상 지하철입니다. 예. 깔끔하네. 열차라 가지고 바닥도 내구성이 좋습니다. 내구. 예. 여기에 보자. 3호선이네요. 3호선. 3호선. 예. 북구청역. 예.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출발을 다시 영상 다시 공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